난 이게 농담친 줄 알았어. 진짜 낀 줄 몰랐네. 아니
나는 가장이 아니다. 안녕하세요, 언니.
야! <laughs> 아, 야, 얘들아. 아, 왔니? 문 닫고 출발했나?
아니요.
아니냐, 아직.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요.
그니까.
아, 여자잖아.
냄새.
여자잖아. 아, 여자 남자, 씨.
여자 작작해.
기대 존나 해놓고 왜 타기 싫대?
난 내
아니, 나 핸드크림 발랐어, 핸드크림.
어.
딴 거 아니고요.
저희는 지금 유민이네 집에 가고 있어요.
여자 그만해.
여자여서 어쩔 수가 없잖아.
그래서 주찬이가 누군데?
<laughs>
오늘 주찬이 뭐야?
야, 우리 오면서 계속 주찬이 얘기야.
야, 역시 이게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이거 하나 얼마임?
진짜지? 이거 아침이네.
4,000원. 내일도 먹자.
내일 먹자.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그래서 이거 어때?
진짜?
이거 먹자.
멤버 어때요?
어, 깜짝이야. I want this. I want this. I want this.
얘들아 하나씩 먹자. 하나씩.
야, 야.
와.
야, 너 왜 나 이거
뭐.
어떻게 사다 줘야 돼?
완선.
어떻게 사다 줘야 돼?
어떻게 사다 줘야 되는 무슨 질문이야?
사줄 수 있어. 어떻게 사다 줘야 돼?
근데 왜 나는 안 사? 나는 나 에그타르트 입니다.
왜 사다 줘?
어, 깜짝이야.
어떤 거? 어떤 거? 진짜 간다.
나는 요거.
뭐야? 하나씩 골라?
너 맛없기만 해? 내가 고른 거야.
나경이 그걸로
맛없기만 해.
저거요, 저거, 저거, 초코. 네 개나 할 거야? 두 개? 세 개 해야지. 아, 좀 신경 쓰여서 말을 못하겠네.
그만해. 아니 얘들아, 인스타에서 이 정도면 잘생긴 거지.
완전 괜찮은데? 어, 입이 예쁜데?
오.
내 스타일이야, 입이.
입꼬리가 진짜 예뻐.
인스타에서 잘생긴 건 아니지. 일반인 치고 잘생긴 거지.
너네 주변에 인스타에서 이 정도 생긴 사람 있어?
어, 코가 죽은 게 이쁘다.
야, 근데 주근깨가 예쁘다.
어.
야, 주근깨
이쁘게 있어. 야, 어떻게 한번 해보.
피부도 진짜 하얘.
어떻게 한번 해봐.
아니 근데 실물이 어때?
아니, 근데 나 닮았는데?
제일 비슷한 거 보여줄게. 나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야, 이건 뭐야? 뭐야? <laughs> 이건 무슨 반응이야?
그니까
아, 이거 봐. 귀여워. 헐.
어떻게 이렇게 귀여워.
그니까. 근데 이게 진짜 그거야.
야, yes인데?
죽은 게.
Yes래.
아, 개S지.
정원서가 이렇게 시간 보내는 거 조금 아쉽다. 뭔가 하자.
너무 예쁜 듯. 똑같이 해놨는데.
1, 2.
너무 애기였네.
여러분들의 선택은 1, 2.
난 1. 보러 왔죠?
Sexy food.
뭉태기를 먹으러 왔으러? 뭉태기를 먹으러 녹양에 왔어.
위시 사인이 있나요? 어, 있다.
녹양에 왔어.
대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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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누구야? 아, 이씨.
위시.
애기들.
아, 진짜 맞네. 좀 우리 아늑한 곳에서 먹을까?
아까 우리 시끄러우니까 안 해.
헐, 미친.
하면은 이게 양이 어느 정도 돼요?
말을 해야지요.
벌써 술 먹은 것 같은데?
근데 얼굴 빨갛다.
왜 이렇게 발그레, 얼굴이 왜 이렇게
그러니까 발그레.
발그레?
발기.
아마 제가 유나경을 굴복시킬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내 거.
간 아니야?
내가 MZ인데 왜 나이가 더 많아?
내 거야. 이거 미치겠어. 내 거 같아가지고.
야, 이거 너 가방에 넣어.
이거 진짜 먹는 거야? 아니, 구미호라니까? 헐, 맛있겠다.
너도 줘.
먹는 거야? 상추?
그건 아닌 것 같아.
네, 여러분 우리 한마디 하자.
한마디. 대구녀가 한마디 하자.
해보냐. 영원하자.
오.
할게.
너 떨어뜨리면 네가 시켜.
떡국이 많이 흘렸어.
아, 근데 너무 네, 제가 한번 이거 뭉태기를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오, 야, 근데 무서운데 저거.
진짜 무서웠어.
맥주야, 맥주가 맛있어.
맛있다.
야, 근데
행복하지?
어. 아, 진짜 맛있다. 미쳤다.
깜짝
빠빠.
너 숟가락 써줘? 약간 퍼먹는 이거
이거 찍으라고?
아니, 그냥 먹어도 돼, 그거.
좀 싱거우면 찍고 아니면
아니,
그랬다, 그랬다.
나 때리는 줄 알았어.
미쳤다.
야,
얘 밥이랑 먹으래요? 얘?
응.
맛있어.
응, 별로 없다.
나 그거 맞아 먹어.
바쁘다 바빠.
야, 먹을 때 먹어. 알아서 먹어, 먹어. 알아서 개먹어.
다 알아서 타 먹어.
<laughs> 알았어, 다 먹어.
약간 뭉뚱이 좀 무맛으로 먹는 것 같아.
한 번 끓이고.
한번 팔팔 끓이자. 졸아야 맛있어. 근데 우동사리 근본이 있네.
우리 11주년이야?
10주년 아니야?
7년 아니야?
아, 11주년이다.
이게 10주년이야? 작년이 10. 동영아 미쳤어.
중1, 중2, 중3, 고1, 고1, 고3, 20, 21, 22, 23, 24.
아, 오래됐어.
11주년째?
야, 의자 10년째야?
이제 11년.
11년째.
와!
살짝만 무슨 맛이야?
너무 좋아. 살짝 걸레 맛? 좀 나. 근데 참기름 맛으로 먹는 거야.
아니 씨, 먹으라는 거야. 말라?
존나 견제. 견제야, 먹지 마. 아니, 먹지 마. 아, 향수 아니야?
아니 조리하는 척해. 그렇게 하지 마. 그거 같지 않아?
조리하는 척.
시식코너 아줌마.
먹어봐.
시식코너 아줌마.
어.
뭐야?
아니야, 근데 나 컨실러.
둘 다 똑같네.
아.
아니, 너 커버력이 아예 없는 거야.
난 코발이 없어. 아예 없어. 코발이 없는 거 없어.
야, 나 진짜 시식코너 아줌마 같아.
시무룩. 시무룩.
이거 치워도 돼요?
그래, 짠하자.
그래.
모른 척해.
더러워.
더러워.
아, 오늘 하이라이트다. 더러워.
자 내려와 나와 반갑게 다 들어와 남의 누구 아 해야지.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미치게 하고 너야 너야 P.I.T. 그다음
정말 것처럼.
뱅뱅뱅. 아왜 난 안 해줘? 왜 나는 왜 나도 해줘. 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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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우린 다 끝장 보자 다 끝장 봐 다 끝장 보자 빠야 빠야 빠야.
척하는 거 보다가 우리 할린이가 존나 현타오잖아. 야, 아파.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자, 이제 빠져.
우리 이거 텍스트한 거 아니야? 손 텍스트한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치?
야, 우리도 출연해야 돼.
아니 괜찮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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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 나 어하 할래.
너야.
아, 나 어, 아.
뭐야?
어,
연진이다.
아니겠냐고.
와, 쌍수쿠킹. 열심히 한 거 아니야?
열심히 했지. 여기 되게 마음에 들었어.
어, 맞아. 김효석 이거 예뻤어.
너무 춥지만 견뎌봅시다. 어머, 머리가 왜. 근데 넌 진짜 피부가 좀 물광이더라, 아침에 일어나도. 비결이 뭐예요?
아침 옛날 피부를 봤어?
응.
1일 1섹스?
누가 방귀 꼈어?
너겠지. 아, 컨셉 잡았냐?
아, 이 냄새다. 이거 맡아봐. 아, 내 입냄새인가?
전혀 안 나는데? <laughs> 어, 너 입냄새인 것 같은데.
입냄새인가 이러고 있어.
나경아. 뭐야?
이거 너 어떻게 찍었어?
고맙다고 한 거야? 어.
<laughs>
이거 귀엽지 않아 이거?
와.
괜찮은데?
와.
응, 귀엽지 않아?
와. 와, 와, we are. 진짜 운전을 잘하는 눈이 참 예쁜 유미. 이상한 광고에 혼동당한 <laughs> 이상한 광고에 현혹당하는.
말말 못해요? 아, 이거 쓰고 있는데 1+1이래요. 수딩크림.
좋아?
내 물광의 비결.
아, 진짜?
는 사실 모르겠어.
친구들과 엽떡을 먹으러 왔어요.
야, 우리 배가 편안해야 돼. 착한 맛? 아니야, 초보맛.
초보맛?
나 이거 괜찮아?
난 진짜 초보맛만 먹어.
아, 진짜? 야, 당면 추가하자.
그냥
자기가 위기를 느껴서 열심히 하는 이런 경우고.
뭐 없나?
아니, 몇 개만 가져와.
가져와. 아, 이렇게.
버프에서 빠져들고.
먹었어, 우리?
우동이랑 중덕.
너무 미끄러워.
엽떡은 진짜 양배추. 진짜 맛있어. 그냥 이거 바로 다 먹어버릴 듯.
우리? 우리 중딩 때인가?
두 개 시키고 완전 남겼을걸 우리.
우리 항상 근데 엄청 많이 시켰어. 근데 거기에다가 허니콤보나 마라탕까지 다 시켰어.
맞아. 한번 너네 집에서.
왜 그랬지?
식욕 막 돼지라.
돼지랑.
클리어를 했습니다.
어? 뭐예요 지금? 누가 방금 입 막은 줄.
나 자고 싶다 이제.
진짜? 아, 피어싱 아니야 피어싱?
피어싱.
아, 피어싱이야?
배운 것처럼 눈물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지금 어디에 왔죠?
경주!
아!
뭐야?
진짜 해주기 싫어.
아니. 간다! 간다!
아, 눌러. 간다?
아, 진짜 예쁘게.
하나, 둘, 셋.
어? 약간 하이킥.
나 죽인 거야. 날 죽인 세 명의
일본 캐리커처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아니, 진짜 무서워. 완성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우와! 어, 귀엽다.
귀엽다.
누가 누구야?
잠깐만, 이 가운데.
나는 완전 확실하고 있어.
잠깐만.
아, 얘가 예나야?
얘 김윤서이다. 누가 봐도 주애나. 아니다, 우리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얘야?
아니지, 내가 그거지. 점 있잖아.
아.
아.
저기요. 아니 진짜 이거에. 아, 이거 너야. 너 닮았어. 전 세계.
난 얘 할래.
얘도 경주긴 해.
아, 그래?
얘도 경주긴 해.
그럼 나
아니 미친.
나는.
아니 저기 있잖아 카메라.
아. 아, 백대 없다. 아, 마지막 하나 뭐하지? 너 뭐야? 체리주?
아니, 너네 무료 시음 해볼 생각 없어?
술 하나 사볼래?
해봐, 사봐.
아, 여기.
아, 맞아? 야, 하나에 10,000원이야.
그니까. 지금 갔어.
아, 합쳐서 세 개 합쳐서.
나 하나 사가야지.
우리 이거 좀 아, 진짜로? 아, 나 이거 샀었다.
맛있 사람.
나.
나. 잠깐만, 아, 잡을게. 하나, 둘, 셋. 어? 와, 진짜 다 가져갔어. 어떻게 끊어?
이거.
아니, 영상 찍는 중. 안 나와, 쟤네.
이해가 안 돼.
쟤 왜 이렇게 웃기게 뛰어? 으, 붕따.
막창 장에 이게 막창 장이지. 이거 쪽파 넣어 먹으래. 걔도 넣어 먹는 거야? 아, 고추도.
왜?
진짜 미쳤다. 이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가슴에서 엉덩이 봐.
48,000원짜리 바지.
이제 노잼이야.
아, 제발 제로트 한 번 쳐줘.
생활의 그 미친.
얘나 나 진짜 제발 한 번만.
이걸 왜 찍는 거야?
한번 혼자 있는데 제로트 한 번 쳐주면 안 돼?
지금?
어, 한 번만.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그럼 여기는 금방 아, 계속 뜨겁겠죠?
왜 물어?
아,
아니, 알아서 우리가 하면 되지.
아직 그렇게까지 뜨겁지 않아.
아, 개 뜨거워. 아이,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아, 해봐, 만져봐.
아, 난 뜨겁다 생각하는.
아, 만져봐.
그러니까 너 안 뜨겁다 생각하는 중이니까 너가 한번 해봐.
안 뜨겁다 생각하는데 만져봐.
아, 만져봐. 아, 만져봐.
아, 됐어, 난 먹을래.
아, 만져봐.
너 처 먹지 마. 그러면 너 팔 뻗어서 먹던가.
나 뻗어서 먹을게.
오늘만 먹고 맛있어.
아, 맛있다. 근데 우리는 빙수파긴 해.
우리 맞아?
빙수파?
어, 빙수파 약간 에스파? 그런 느낌.
아, 여기 냉냉 계시잖아.
아무것도 나이.
냉냉. Whiplash.
잡았어.
얘는?
매니저.
매니저.
왜 웃어?
내 트렌디가 잘 돼 있네.
근데 밈 모르는 게 약간 매니저 같긴 해.
어.
아니, 난 프로페셔널 하니까.
나 이주만 하고 싶어.
이제 별로 안. 아, 너 카리나 해라. 어, 저 이게 점 있으니까 저기 점 있거든요. 입술에 뭐 묻긴 했는데.
그만.
어.
왜? 인스타로 읽지 마.
그래. 너 이제 혼난다고.
잘 가고. 야, 빨리 차 가야겠다.
안녕, 잘 가.
유민아, 잘 지내다 간다.
그래. 조심해, 얼른 가. 일로, 일로, 일로 해서.
잘 가, 얘들아.